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해요. 에스씨브이 너희들 혼날 줄 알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해요. 에스씨브이 너희들 혼날 줄 알아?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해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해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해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해요. 미네랄이 부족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해요. 미네랄이 부족해요. 에스씨브이 너희들 혼날 줄 알아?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해요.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해요. 에스씨브이 너희들 혼날 줄 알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해요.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해요. 미네랄이 부족해요. 에스씨브이 너희들 혼날 줄 알아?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오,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대요. 어서 도와줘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해요. 미네랄이 부족해요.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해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오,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대요. 어서 도와줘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렇게 하죠.
불필요하신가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오, 우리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친구가 공격받고 있대요. 어서 도와줘요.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불태우자.